안녕하세요, 긍정콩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튜브 지난과 이어서 혈월 영지 2주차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는 제가 플레이하는 방법 많이 알려드렸거든요. 예컨대 속도 메커니즘도 알려드렸고 증원군 어떻게 하면 안 오르게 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점점 설명드리기보다는 그냥 저도 그냥 플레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씀드릴 거는 말씀드리겠지만 중복으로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유하고요. <laughs> 제가 유화를 볼 줄은 몰랐네요. 그쵸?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원정 갔다 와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도벽이랑 호기심이 있었잖아요. 그게 고정이 안 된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정됐으면은 추가금을 지불을 해야 돼요. 이번 주 요양원이 개방되는데 만약에 고정만 안 됐으면 바로 한 명 넣어서 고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되게 싸게 고칠 수 있으니까.
Can you feel it? Yeah. The war.
자, 이제 선생님들 보시면은 마을 이벤트로 도살자 서커스가 왔는데 PVP라서 사실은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DLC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건 역마체에 누가 왔냐인데, 총사랑 역병의사, 노상도 괴인. 이게 보시면 성녀가 결국 안 왔잖아요. 그러면 성녀가 없으면 이제 이런 애라도 힐러로 써야 되는 거거든요. 저번 주에 그래도 성녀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서 또 갈 수 있으니까 아마 초보분들은 저번에 제가 했던 것처럼 성녀 스트레스 관리 좀 잘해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총사 봐야 되는데 총사가 잠깐 황혼의 몽상가? 총사는 황혼의 몽상가 전혀 필요 없는 애예요. 왜냐하면 스키트 사격으로 은신을 전부 해제할 수 있는 데다가 어차피 남이 표식을 찍어준 데다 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표식 찍어주는 애가 몽상가가 없으면 은신된 애를 쏴도 어차피 한 방에 못 죽이니까 몽상가가 진짜 필요 없겠죠. 하지만 몽상가가 좋은 애들은 보통 야만인이나 뭐 방패 파괴자, 역병의사, 신비학자 뭐 그런 애들이 꽤 좋고요. 나머지는 뭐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도굴꾼도 몽상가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자연주의자니까 그냥 쓸만한 것 같아요. 더딘 손놀림은 좀 아쉽긴 한데, 그쵸? 일단은 오세요.
A champion markswoman.
그 다음 강박증의 재물집착인데 우리 토네버님은 돌아가세요.
Keen for a new kind of challenge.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 화에 말씀드렸던 5대 기벽 중에서 뭐 강박증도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냥 갖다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세트은 좋아요. 요거까지 있으면 그 5개가 가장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킬 세트도 좋고 거머리 요법도 갖고 와서 좋긴 한데 이게 기벽 2개를 지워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보류하면 좋겠어요. 하지만 자리는 남으니까 일단은 데려다 놓죠. 데려다 놓고 노상도가 왔는데 노상도는 초반에 진짜 좋아요.
What better laboratory than the blood-soaked battlefield?
단단한 피부도 좋은 기벽이고요. 사육광은 좀 안 좋은데 그렇게 나쁜 기벽은 아닙니다. 이것도. 근데 스킬 세트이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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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가 필요한데 3개 다 안 들고 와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야습방지도 안 갖고 와서 돈이 좀 많이 드는 애긴 해요. 그래도 일단 데려갈 애가 없어서 데려오는 오고요.
괴인 같은 경우는 올빼미이고 인간 학살자인데 인간 학살자는 되게 좋은 기벽입니다.
Evasive. Persistent.
이 인간이 되게 많이 나와요.
Right rogue.
제가 기벽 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사실 이 학살자료 기벽이 되게 좋긴 하거든요. 이 학살자료 기벽 중에서도 인간 학살자는 꽤 좋아서 거의 이물 학살자랑 비슷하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인간은 어디서나 나오기 때문에 범용적이고요. 그래서 불발타자 의지박약도 그렇게 나쁜 기벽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얘는 갖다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 괴인에 대해서 말씀 많으신 게 이제 처음에 스킬 다 뚫어서 오니까 이게 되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처음 이거 기술 뚫 때 예컨대 얘가 이거 기술 하나 안 갖고 와서 뚫을 때 한 900원 들거든요. 저는. 얘는 그래도 그 돈은 아끼니까 꽤 괜찮죠. 유목민 마찬 항상 봐주시면 좋은데 업그레이드 하나 하는 것도 좋아요. 처음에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수술장갑 노리면 좋거든요. 그냥 업그레이드 하나 하죠. 업그레이드 하나 하고
An increasing stockpile of curious trinkets gathered from forbidden places.
그 다음에는 요양원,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노가다 해가지고 빨리 열렸는데 요양원도 좀 저 같은 경우에 치료법 연구도 한 2개 정도 해준 다음에 하나씩 고쳐주는 거 선호하는 편입니다.
The front line of this war is not in a dungeon.
이게 호기심이 도벽보다도 더 나빠요. 그쵸? 해안론 저번에 꼼수해가지고 같이 열렸거든요. 일단은 맛있는 장신구는 딱히 안 보여요. 보통 초반에는 정찰 장신구가 있으면 가장 먹으면 좋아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딱히 우선순위는 없는데 일단 로스터가 한정돼 있으니까 요걸 기준으로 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차피 괴인은 데려가야 되고 역병의사는 강박증이었죠. 얘는 엔간하면 못 쓰는 거고 총사도 데려갈 거고요. 사륙광도 데려갈 거니까 이렇게 간다 치면은 레이널드가 가야만 하겠네요. 그러면 레이널드 대신에 호기심을 고쳐주는 걸로 합시다. 도벽은 그냥 갖다 써야겠네요. 호기심 고쳐주시고 얘는 스트레스 좀 높은데 이게 0레벨이 사람이 아니거든요. 1레벨부터 사람이라서 0레벨이 1레벨 되는 동안 이제 받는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실 게 아니고 그냥 스트레스를 1,000원 정도 투자해서 치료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스킬 같은 걸 좀 바꿔주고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열성전사는 진짜 안 좋아하는데 전열성전사를 그냥 써야겠네요. 얘는 단피가 박혀있으니까 그냥 얘도 좀 오래 쓰는 걸로 생각하고 그냥 스킬을 좀 배워줄게요. 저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질문 주셨던 분도 있는데 정맥절개 대신 사악한 칼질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데미지 보정 15% 붙어있고 치명타 보정도 5% 붙어있죠. 여기 보면은 치명타 보정은 없고 데미지 보정은 마이너스 15%예요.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가 그냥 30% 정도 높습니다. 그리고 대신 이건 출혈 걸고 약화를 거는데 명중도 이게 10%포인트 높아요. 근데 이게 출혈이 안 걸리는 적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사악한 칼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냥 요거 범용적으로 다 갖춰줄게요.
그다음에 총사도 스킬을 근데 이번에 쉔블러가 나와도 안 갈 거예요. 이게 0렙 3명 데리고서 업그레이드도 안 된 상태라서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거의 못 깨고요. 그래서 만약에 갈 거라면 신호탄을 찍는 건데 안 갈 거니까 굳이 안 찍겠습니다. 그러면 총사가 있으니까 총사가 이제 삼림지대에서 표식이 찍힌 거를 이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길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장신구 같은 거 있으면 껴주면 좋은데 기절기술 같은 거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속도가 깎여서 좀 안 좋거든요. 이게 초반에는 속도 깎이는 페널티가 붙어있는 장신구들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초반에 쓸까 말까도 고민할 정도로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컨대 얘는 스트레스 딜러랑 속도 경쟁을 하기 때문에 기존에도 속도가 7이면 사실은 좀 부족해요. 근데 거기서 1이 깎여버리면 아예 확정적으로 거의 속도를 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독은 여기서 많이 거니까 중독 같은 거는 한번 껴주면 좋겠습니다. 질병도 걸 수도 있으니까 특히 삼림지대에서는 후열에 질병을 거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후열에 있는 애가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성녀가 없기 때문에 힐을 총사가 열심히 해야 돼요. 세팅은 다 했고요. 밥은 저는 항상 많이 사는 편이에요. 거기다가 총사가 이 받는 힐량이 늘어나는 버프를 가진 힐 스킬이기 때문에 요걸 쓴 다음에 밥으로 이제 나머지 힐을 보충해주면 성녀만큼 힐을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 밥을 진짜 많이 사야겠죠. 그리고 삼림지대는 삽을 많이 사시고요. 제가 이제 띄워드리겠지만 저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삼림지대나 사육장이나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표 같은 경우에는 설명란 참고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쉔블러 안 갈 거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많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성수도 여기서는 한두 개, 짧음에서는 열쇠도 한 두 개만 사시고요. 이게 말씀드리지만 보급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사면 다 산 겁니다. 근데 6개가 안 됐으니까 6개를 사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정신이 나가서 횃불을 안 살 뻔했는데 횃불을 반드시 사야 되고요. 횃불은 많이 사시면 좋아요. 저는 한 두 묶음 정도 짧음일 때 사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는 삼림지대니까 더 많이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런 후유증 횃불 안 삼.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다. 그쵸?
Corruption has soaked the soil, sapping all good life from these groves.
들어갑시다.
Let us burn out this evil.
정찰은 아주 좋습니다. 정찰 아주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노상강도가 보통은 2열에 많이 위치를 하잖아요. 우리 초보분들은 노상강도를 2열에 많이 놓는데 사실은 2열에 가면은 반격을 한번 써서 전진했을 때 이제 다음에 공격할 수 있는 게 요거나 이거밖에 없습니다. 1, 2열만 공격할 수가 있어서 스트레스 딜러를 빠르게 제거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3열에 놓는 게 반격을 쓴 다음에도 2열의 위치에서 이 권총 사격을 쓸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아예 노상강도를 고수분들은 4열에 놓는 경우도 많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다크 루팅을 할게요. 아마 전투 여유가 있으면은 다크 루팅을 하러 오면은 더 좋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인벤창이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이게 불을 켜고서 먹으면 제가 전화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안 좋기 때문에 이것도 다 다크 루팅을 하겠습니다. 함정 해체 같은 경우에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떠서 해체할 수 있는데 가장 높은 얘가 하면 되겠네요. 80%는 실패할 수가 있다, 그쵸?
Ambush
이거 해독제 많이 사왔으니까 써주시고요. 닥던2 같은 경우는 영상 만들 계획이 아직은 없습니다. 지금 할 게 많아서 닥던 1만 해도 할 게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 얘네들을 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아, 이런 젠장. 앞으로 가야겠네 그냥. 이렇게 노상난도가 2열이면 반격을 한번 쓴 다음에 얘네들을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빨리 제거할 수가 없겠죠. 그게 단점입니다. 얘 하나 제거해볼까요? 이게 보시면은 얘 속도가 7이잖아요. 근데 얘 속도가 6이죠. 이 장신구 때문에 1이 깎였습니다. 그래서 선턴 확률이 원래라면 55%인데 지금 다시 5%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안 좋죠.
Begone, fiend!
얘한테도 선턴을 질 수도 있겠죠. 만약에 속도가 같았으면은 선턴을 잡을 확률이 높았는데, 그쵸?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이거 횃불을 켜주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얘가 엑토플라즘 분출을 쓸 때 어차피 얘가 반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피를 조금만 깎아놨다면 굳이 잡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반격을 써서 얘를 잡는다고 치고 그냥 턴을 아껴서 그냥 얘를 앞으로 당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4열은 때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Offensive.
때려주시고 가까이 오면은 혹시 선턴 잡으면은 하는 건데 기절기술 잡는답시고 이게 선턴을 다 뺏겨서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괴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가 기절기술이 남들보다 10%포인트 확률이 적거든요. 얘가 90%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100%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기절기술을 조금 더 챙겨줄 필요가 있는 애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 얘가 기절됐고 이번 턴에 반드시 잡을 거니까 힐을 합시다.
As the light purpose is made clear.
힐하고 잡아줍시다. 성수 쓰면은 스트레스 줄여주는 골동품이라서 성수 쓰셔도 되는데 조금 아껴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벽을 제거하거나 기벽을 주는 골동품이 있으면 그때 쓰면 좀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골동품 다 보고서 다시 돌아올 거니까 조금 이따 합시다. 우리 멍돌이랑 이제 개돌이 나왔는데, 뭐야, 멍돌이랑 개돌이 둘 다 같은 말이구나. T로도 횃불을 켤 수가 있어요. 단축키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얘는 회피가 높기 때문에 얘가 빗나갈 수도 있고 총사는 1열을 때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치토스를 때릴 게 아니고 우리 괴인이 얘를 때려줘야지 다음 턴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또 빗나갔죠. 하지만 성전사의 턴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딸피일 때는 기절기술이 명중률이 5%포인트 높다고 했죠. 그러니까 딸피일 땐 기절기술을 써주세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어차피 턴을 줄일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그냥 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시체 지워주시고 힐 좀 합시다. 스트레스 힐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집중적으로 스트레스 힐을 하면 좋거든요. 얘가 스트레스가 제일 적으니까 얘라도 깨끗하게 해서 가면 좋겠죠.
Another abomination.
이제부터는 불을 끄면서 전투를 끝내죠. 그쵸? 그러면 보상을 많이 주니까. 기습당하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횃불이 가장 높을 때도 10% 확률로 항상 기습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보통 게임이 터질 때 기습당해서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정찰 확률을 챙겨서 정찰만 하면은 이제 기습은 안 당하니까 스턴 해주시고요. 얘는 아마 단단해서 노상도가 때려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예, 6밖에 안 다네요. 적응이 안 되세요? 근데 제가 편집할 때는 사실은 배속 모드가 일단 없어도 아마 보실 때 불편함이 없게 편집이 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보실 때는 사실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생방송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는데 25%로밖에 스턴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힐이나 하는 게 나아 보여요. 힐이나 하고 하나는 잡고 한 명한테는 그냥 맞읍시다. 이렇게 전투 끝날 때쯤에 한 명 남았을 때쯤에 이렇게 힐하시는 게 참 좋아요. 이번 턴 그냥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냥 횃불을 끕시다.
Terrors may indeed stalk these shadows, but yonder, a glint of gold.
그러면 던을 많이 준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 확률이니까요. 그쵸? 다 확률입니다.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이거 함정이 혹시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불을 다 켰습니다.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댕댕이고요. 댕댕이는 열나 빠릅니다. 우리 다 맞고 시작해야 돼요. 속도가 8이라서. 얘는 질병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턴은 하나 잡았네요. 출혈 중일 때는 붕대를 감으시면 좋고요. 스턴을 회피가 높다고 말씀드렸죠. 반격을 켜면은 또 안 맞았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딸피도 아닌데 딸피 아니니까 그냥 명중률보다 그냥 한 방에 잡는 거를 한번 해보죠. 어차피 기절시킨다고 해도 한 턴을 더 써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3명 공격이 다 빗나갔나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혹시 질병 저항이 낮은 애가 있으면은 성수를 먹어주는 것도 좋아 보여요. 어차피 성수가 또 동물이 나오진 않을 것 같기도 하니까.
Impressive.
얘는 질병 저항이 높아요. 얘는 성수를 먹었어요. 그래서 질병 저항이 높아요. 일단 얘네들이 질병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이 따로 있어요. 얘네들이 100%로 질병을 유발하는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한 10% 확률로만 질병을 유발하는 공격을 하고 그 공격을 당했을 때 우리가 질병 저항에 따라서 질병이 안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 그냥 중독을 한번 걸어서, 아니 중독 저항이 너무 높다. 그쵸? 그냥 때려야겠네요. 막타를 항상 치시면 좋고요. 이거는 4에서 8이니까 4, 5, 6, 7, 8 5분의 3 확률로 막타를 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명중이 85%니까 그것까지 감안하면은 한 50% 확률로 잡을 수 있겠네요.
잡았고요. 이것도 얘네들이 좀 비싼, 좀 돈이 많을 것 같은 애들이니까 불을 끄고 잡읍시다. 어차피 횃불은 많으니까. 근데 물론 여기 전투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횃불을 좀 아끼긴 해야 되는데 이제는 불을 끄고 잡아보죠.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and boogeymen.
어락슈? 성전사야 너 잡을 수 있지? 너 못 잡으면 큰일 난다. 다음 턴에 맞아야 돼. 불 끈 상태로. 제발. 딸피니까 기절기술이 명중이 더 높죠? 그래서 요거를 잡아주시고. <gasps> 이거 보세요. 이래서 불 끄는 거예요.
Seize this momentum.
대박이죠? 그리고 완료됐고요.
Push on to the task's end.
근데 불 꺼서 정찰은 좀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차피 이제 이 방은 빈방이라는 게 확정이고요. 여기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함정만 아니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까지는 그냥 먹어주시고요. 맛있고요. 밥 두 개는 그냥 먹어줍시다. 먹어주시고 정찰이 안 됐는데 그냥 한번 가보죠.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삽이 잠깐만요. 삽이 어차피 한 개 기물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먹으면 되니까 이거 하나 써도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먹으러 갑시다. 아, 여기 또 돈 주러 온 분들이 있으니까 얘네 잡고서 또 불 끄면 되겠습니다.
A decisive pummeling.
아, 이거 같은 경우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엑토플라즘의 분출을 막으려면 얘네들이 반격에 맞고 죽어야 돼요. 그럼 양념이 좀 쳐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얘네들을 좀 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막타 치면은 오히려 엑토플라즘 분출이 생겨서 우리가 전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얘네 막타를 못 치고 얘네들 양념 치는데 좀 더 할애를 해야 됩니다. 얘도 때려주고요. 총사는 1열 못 때리기 때문에 레이널드가 1열 때린 겁니다. 그래서 얘도 때려주시고 이번 턴에 선턴 혹시 잡으면 얘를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데 그건 안 됐네요. 이건 그래도 괴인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힐이 있으니까 힐을 조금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무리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턴을 그래 줄이면 좋으니까 이거는 분출하면은 예, 반격에 맞아 죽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불을 꺼서 일단 스트레스 힐부터 하고 불을 꺼주면 되겠습니다. 5, 10, 20, 1점 해주시고요. 어차피 우리가 무조건 선턴입니다. 선턴이 아니네. 어떻게 해줬냐? 속도를. 얘 같은 경우 속도가 1이고 우리가 5니까 선턴 확률은 90%인데 10% 확률로 선턴을 놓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오히려 그럼 괜찮습니다. 어차피 힐 한 번 더 하면 되니까. 이건 불 끄고 갑시다 그냥.
Darkness closes in, haunting the hearts of men.
이렇게 돈을 많이 주니까 반드시 불을 꺼야겠죠. 그쵸? 그리고 지나올 때 골동품이 뭐였는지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도와주는 모드가 없냐고 묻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나왔을 때 그냥 골동품이라고 밖에 표시가 안 돼요. 예컨대 아까 뭐 요런 게 요거였나 뭐 아무튼 삽기물이 있었거든요. 그런 게 표시가 안 되고 그냥 골동품이라고 퉁쳐지기 때문에 그냥 혼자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저는 골동품 힌트 모드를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조금 더 이제 뭘 외워야 되는지부터 알 수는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만능 열쇠를 쓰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만능 열쇠를 일단 버리고요. 성수 같은 경우에는 성수를 여기서 쓰면 됐었죠. 그러면 레이널드도 잘하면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고 집에 갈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버려도 되는 건 약초가 있겠습니다. 약초 버리시고요. 그리고 어차피 여긴 방전투 없습니다. 퀘스트가 완료됐기 때문에. 그리고 불을 하나 켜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불이 완전히 꺼져 있을 때는 10% 확률로 더 잘 생성이 돼요. 그래서 불을 켜고 이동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먹을 때는 항상 불 완전히 끄시고,
Secrets and wonders can be found in the most tenebrous corners of this place.
근데 전투가 생성돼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횃불 여유가 없으니까 차라리 shambler 안 만나는 생각을 하시고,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전투에 돌입할 때 1% 확률로 shambler로 전투가 전환될 수가 있거든요. 완전히 불이 꺼진 상태라면. 그래서 그리고 이거 80%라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젠장. 예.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그럴 수가 있다, 그쵸? 해독제 아까우니까 쓰지 맙시다. 아마 이게 해독제 마지막 골동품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레이널드는 그냥 치료소 들어가는 걸 하고 얘가 성수 써가지고 스트레스 치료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해독제 써주시고요. 이거 해독제 쓰면 돈 줍니다. 좋아요. 전투 생기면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돈 벌면 되니까. 10% 확률로 전투가 재생성이 됐고요. 이거 3 마지막이고 삽 쓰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3정이 참 잘 터져요. 해독제가 하나 더 있었네요. 그러면 얘한테 안 쓰길 잘했네요. 횃불 하나 켜주시고요. 네, 지금 빵랩이라서 전투에서 터질 수도 있긴 합니다. 좀 조심해야 돼요. 구데기라서 얘네들 스트레스 많이 주거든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변신해서 쓸어버리면 되는데 변신하면 우리 팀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이거는 불 하나 더 켜고요. 그냥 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잡은 건 행운인데요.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얘는 질병 저항 높아요. 질병 부적입니다. 근데 얘가 그래도 잘 피했습니다. 얘도 치료를 받아야 될지도 몰라요. 불 꺼야 되는데. 근데 얘네들 어차피 돈 안 주긴 주네, 그쵸?
Be wary.
얘네들이 돈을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주긴 주네요, 그쵸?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불 끌 거야, 그쵸? 근데 여기서도 전투 생기면 힘드니까 불 켜는 걸로 합시다, 그냥. 밥 먹으시고요. 여기서 밥 먹었으니까 그냥 밥 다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밥 먹었으면 여기서 밥을 또 달라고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밥 필요 없으니까 지금 그냥 인벤을 비울 겸 밥을 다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 끄시고요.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black as death.
먹어주세요. 그리고 정리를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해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그냥 기스마스 해서 30 정도 깎아주거든요. 그래서 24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먹어주시고요. 누가 뒤져갔고요. 아, 삽이 하나 더 있었네요. 요거는 까면은 질병 걸릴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뭔지 잘 모르는 요런 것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Lovingly admired.
그냥 괜히 하면은 예컨대 이런 게 걸려요. 중독이라서 차라리 다행이죠, 이런 건. 그쵸? 괜히 오히려 안 좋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Such a bird in the finery risks life and limb.
그럼 이대로 갑시다, 집에. 별로 맛은 없죠. 근데 이 원정 같은 경우에는 얘네 0레벨 인간도 아닌 애들을 1레벨로 올렸다는 데 오히려 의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얘는 자연주의자인데 제가 괜히 이거 중독의 부적 넣는 바람에 선타를 못 잡았군요. 그쵸? 아예 안 넣었으면 좋았겠다. 집에 갑시다.
Driving out corruption is an endless battle.
빠밤. 돈을 그래도 많이 모았구만요. 많이 모았고, 기벽 같은 게 중요한데 이게 보시면은 저희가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요양원에 한 명밖에 치료가 안 되고 있습니다. 한 주차에. 그래서 나쁜 기벽, 저번에 말씀드렸던 5대 나쁜 기벽이 붙어버리면은 치료를 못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돌팔이 의사는 안 좋아요. 얘도 힐러기 때문에. 그쵸? 도벽 호기심 흐릿함 절대 안 됩니다. 근데 돌팔이 의사도 많이 나빠요. 얘 힐러기 때문에. 어? 얘는 1군입니다. 얘는 평생 갑니다, 저희랑. 선명함 괴인은 진짜 좋아. 얘는 stunner라서 아까 말씀드렸죠. 얘 같은 경우는 속도 경쟁을 빠른 스트레스 딜러랑 하기 때문에 얘가 속도가 빨라야지만 스트레스 딜러를 기절할 수가 있고, 그래야지만 우리 전체 파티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좋은 겁니다, 이거는. 어? 예? 노상강도 같은 경우에는 반격을 빨리 켜야지만 상대가 우리를 공격할 때 반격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서 선명함이 붙으면 말도 안 되게 좋고요. 또한 반격할 때 이제 결국 맞아야지만 반격을 하는 메커니즘이라서 그걸 회피하면은 자기는 피하고 상대는 때려버릴 수가 있겠죠. 선명함은 정말 좋은 겁니다. 균형의 달인은 괜찮아요. 얘는 왜냐하면 총사 같은 경우에는 후열에만 붙박이로 있기 때문에 <laughs> 주작이라고 사람들이 치트 모드 끄라는데 그런 모드가 있으면 갖고 와보세요. <laughs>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 이런 게 가능하다고? 아, 유튜브 각이 떠버렸는데 그쵸? 이런 게 된다고? 진짜예요? 고맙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행복한 원정이 됐습니다. 1레벨로 3명이나 올렸고 얘는 치료해주면 되고 나머지도 기벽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대로 집에 갑시다. 고맙습니다. 잠깐 쉬어보세요. 고맙습니다. 방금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로또 3등 정도 당첨? 저도 인정. 저도 한 그 정도 행운 같아요. 아 근데 그거면은 그냥 로또 사고 싶긴 하다. 전 이거 해도 돈 안 나오는데요. 그쵸? 이게 뭐삼? 내 로또 3등 돌려주세요. 내 로또 3등 어디 갔어? 이 선명함으로 대체됐습니까?
유화 언제 하면 되나요? 제가 딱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근데 아예 껐다 켤 것 같아요. 아예 껐다 켜서 제가 공성폭탄님 하는 거 보니까 아예 처음 시작이 빵 이거 있잖아요. 빵 하면서 이거 DarkestDungeon 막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때 이제 유화를 하더라고요. 선생님들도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하면 이제 또 유화하는 거죠. 그쵸? 그때. 그래서 오늘은 혈월 2주차고요. 막 이렇게 하는 거죠.